레디!
아!
보드가 못 올라오니까 지금 팔 힘으로.
아우, 씨. 야, 야,
나 그러면 안 돼.
누가 노래?
<laughs>
장갑 안 빼? 장갑 빼! 아니야, 장갑, 스노우보드는, 아니, 웨이크보드는 장갑 끼는 거 아니야.
일로 던져, 일로 던져라. 여기가 들어가, 장갑이.
안 닿았으면 잠깐 섰을 수도 있을 텐데. 잘 던지네.
아, 힘들어.
그런가?
아, 여기 마찰 장난 아닙니다.
장난.
여기
물을 내가 이 바다를 다 아는 것 같아.
발음만 밀고 들어가는데. <laughs> 예, 힘은 딸리고.
일자, 일자, 일자!
잠시만요, 잠시만요.
안 가!
아! 발이 안 올라왔네.
아,
아, 예, 힘들다.
오늘 한 명씩 다 해라.
왜 자꾸 나 웃지 마!
아, 팔이 많이 같지.
참 축구화 갖다 주고, 뭐. 팔 펴, 팔 구부리지 말고.
<laughs> 장애 갔다 몸도 못 가누르고.
자, 일자, 일자.
<laughs>
펴!
자, 아구이 바짝 주고.
아, 무슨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근데 이거 사람들 많이 오는데.
어?
잘.
발이 안 올라오나 보다.
나는 이거 타고 타서 20년 전에. 20살 때.
아, 20살 때 나 날아다녔지.
되겠나, 이게?
조금만 더 천천히 갑시다. 이게 너무 확 당겨지니까.
아니, 그게 아니고, 뭐라 이게 다. 부하심지.
예.
네가 빨리 안 당기면 계속 끌려다녀, 그냥.
아, 맞다.
한 번만 사서 가면 네 사서 볼게. 물 계속 먹어봐, 그거.
야, 안 들어가잖아. 안 돼요.
네가 팔 힘으로 일하는 게 아니라, 그걸 밟고, 물을 밟고 일어나야 돼, 물을 밟고.
서야 되는데, 서야 되는데. 해야지.
예. 너무 천천히 가요. 근데 천천히 갈 때가 네가 중심 잡아봐, 그러면. 중심.
예.
식당 먹어라. 버텨봐, 일자로 갈 테니까 버텨봐.
야, 할아버지 볼 때까지 버텨. 계속 볼까?
펴! 발 펴, 발 펴, 발 펴, 발 펴! 아니, 야, 잠깐만.
펴, 펴! 야, 팔 펴!
밟혔어.
밀고 땡기는데.
안 갔는데.
팔 펴, 팔 펴. 잠깐만 있어, 잠깐만 있어. 모두 물에 띄우고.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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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
어, 진짜 안 돼! 이게!
아!
이게, 아니, 떨어지네.